야구의 신이시여, 오늘 당신은 오라클 파크에 강림하셨습니다. 구 회 말 이 아웃, 주자는 만루. 스코어는 석점 차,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경기장에는 오만 관중의 무거운 침묵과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그 누구도 기적을 상상하지 못했고 역전의 희망은 이미 사라진 듯 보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가 모든 압박감을 짊어진 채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 투수의 손을 떠난 공이 운명의 홈플레이트를 향해 날아오는 찰나, 시간은 영원처럼 멈췄습니다. 그리고 경기장을 뒤흔드는 거대한 굉음. 이정후의 배트가 섬광처럼 휘둘렸고 타구는 약속이라도 한 듯 밤하늘을 가르는 장엄한 백색 포물선을 그렸습니다. 관중들은 숨을 멈춘 채 타구를 쫓았고 공이 우측 담장 너머로 사라지는 순간 절망의 침묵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환희의 폭발로 바뀌었습니다. 역전 끝내기 만루 홈런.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불가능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으며 한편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기적이었습니다. 상대팀 감독마저 신이 오늘 그를 선택했다고 말하며 넋을 잃게 만든 바로 그 순간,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오라클 파크에서 펼쳐진 이 위대한 서사는 사실 한 선수의 상처 입은 자존심과 그에 대한 맹렬한 응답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월간 타율 영 점 일사삼이라는 혹독한 부진에 늪에 빠지며 케이비오를 평정했던 천재 타자의 명성에 걸맞지 않은 시간을 보내야 했던 이정후. 그 결과 그는 팀의 핵심 타선에서 밀려나 칠 번 타순이라는 그에게는 너무나 낯선 자리에 배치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타순 조정이 아닌 그의 가슴에 차가운 비수를 꽂는 듯한 시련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영웅은 시련 앞에서 좌절하는 대신 그것을 자신을 불태울 땔감으로 삼는 법입니다. 이정후는 그야말로 독기를 품고 그라운드에 나섰습니다. 칠월 구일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홈 삼 연전 두 번째 경기. 샌프란시스코는 팀의 좌완 에이스 로비 레이를 선발로 내세워 반드시 연승을 이어가겠다는 굳은 결의를 보였습니다. 팽팽한 투수전이 예고된 가운데 영 대 영의 균형이 이어지던 이 회 말, 마침내 이정후에게 첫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일 사 일 루 상황, 그는 메이저리그 통산 칠십오 승에 빛나는 베테랑 우완 투수 타이후안 워커의 마운드 위 압박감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조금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볼카운트 이 볼 마이너스 일 스트라이크, 투수보다 타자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한 카운트가 되자 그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워커가 실투에 가깝게 던진 시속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밋밋한 포심 패스트볼이 가운데로 몰리는 순간 이정후의 배트는 번개처럼 반응했습니다. 경쾌한 타격음과 함께 타구는 이루수키를 넘어 깨끗한 우전 안타로 연결되었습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안타. 부진 탈출을 알리는 분명한 신호탄이었지만 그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후속 타자가 병살타로 물러나며 그의 투지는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오 회 말, 샌프란시스코가 일 대 영으로 근소하게 앞서가던 상황. 이닝의 선두타자로 다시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의 앞에는 새로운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필라델피아 벤치가 좌완 불펜 테너 뱅크스를 마운드에 올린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정후에게 투수의 좌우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는 바뀐 투수의 초구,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위력적인 싱커를 기다렸다는 듯이 잡아당겼습니다. 타구는 유격수 옆을 총알처럼 꿰뚫었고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완벽한 안타가 되었습니다. 지난 삼 일 애리조나전 이후 엿새 만에 터진 멀티히트. 이는 그의 타격감이 일시적인 반등이 아닌 완벽한 부활의 궤도에 올랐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야속하게도 이날 경기에서 행운의 여신은 아직 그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후속타의 불발로 이 루까지 진루하는 데 그치며 그는 또다시 베이스 위에서 아쉬움을 삼켜야만 했습니다. 이정후가 고군분투하며 공격의 활로를 열었지만 경기의 흐름은 점차 필라델피아 쪽으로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단단해 보였던 샌프란시스코의 마운드가 칠 회와 팔 회에 걸쳐 흔들렸고 그 틈을 놓치지 않은 필라델피아의 강타선이 집중력을 발휘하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구 회 초 공격이 끝났을 때 오라클 파크의 전광판은 사 대 일이라는 절망적인 숫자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삼 점 차의 리드, 필라델피아의 강력한 불펜을 고려할 때 사실상 승패는 결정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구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운명의 구 회 말이 시작되었습니다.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깔린 그 순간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마지막 불꽃을 태웠습니다. 선두타자의 안타와 이어진 볼넷으로 무사 일, 이 루, 희망의 불씨가 살아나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허무하게 다음 두 타자가 연속 범타로 물러나며 순식간에 이 아웃.
경기장에 감돌던 일말의 기대감은 깊은 탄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아웃카운트 단 하나, 바로 그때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연속된 안타가 터져나오며 한 점을 만회했고 스코어는 사 대 이, 그리고 마침내 주자는 모든 베이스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아웃 만루. 경기장의 모든 시선, 모든 카메라, 모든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그 중심에 바로 칠 번 타자 이정후가 들어섰습니다. 그가 짊어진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팀의 연승, 동료들의 노력, 오만 관중의 마지막 염원, 그리고 칠 번 타순으로 밀려났던 자신의 자존심까지 이 모든 것이 그의 양 어깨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상대 투수는 혼신의 힘을 다해 공을 던졌고 승부는 결국 풀카운트까지 이어졌습니다. 볼넷이면 동점, 아웃이면 패배. 모두가 숨을 죽인 그 순간 이정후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건 마지막 스윙을 했습니다. 깡! 세상을 뒤흔드는 파열음과 함께 타구는 밤하늘로 솟구쳤고 그 뒤는 모두가 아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공이 담장 너머로 사라지자 오라클 파크는 거대한 함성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동료들은 모두 뛰쳐나와 홈플레이트에서 영웅을 맞이했고 이정후 선수는 환호하는 팬들을 향해 포효했습니다. 오늘 오라클 파크에서 펼쳐진 이 한편의 드라마는 앞으로 수십 년간 팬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쉴 전설이 되었습니다. 구 회 말 이 아웃 역전 끝내기 만루홈런. 이것은 야구라는 스포츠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짜릿하고 가장 완벽한 서사였습니다. 패배 직전의 절망을 단 한 번의 스윙으로 승리의 환희로 뒤바꾼 이정후 선수의 이 홈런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 인간 의지의 위대함을 증명한 순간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상대 감독의 신이 그를 선택했다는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기적 앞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이었으며 오늘 이정후 선수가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오늘의 이 홈런은 그가 메이저리그의 진정한 스타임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위대한 대관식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그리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정후 선수가 만들어갈 또 다른 기적과 전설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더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하나하나가 모여 이정후 선수에게는 더 큰 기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